과거 성경 속 대홍수 사태, 이때 노아의 방주를 띄워 인류와 지상의 생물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 생존한 인간들은 번성하고 번성하여 우주로 로켓을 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화성으로 인간들을 이주시켜 살아갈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기후변화와 지구온난화, 남극의 얼음이 녹는 사태. 참고로 남극의 얼음이 모두 녹는다면 지금의 해수면의 높이는 58m까지 높아질 거라 하더라. 찾아봐. 이건 내가 지어낸 말이 아니야. 그러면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을 그런 인공섬을 만들어 그곳에 도시를 개발하거나 물속에 수중도시를 만들어 인류가 생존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든다? 그렇다면 이런 노력들이 더 화성으로, 그 먼 곳으로 거대한 우주선을 에너지 엄청나게 쏟아부으면서 어떤 환경일지 상상도 못할 그 화성 땅에다가 도시를 건설하는 것보다 물속에, 물 위에 도시를 건설하는 게 거의 100만 분의 1 정도의 노력만으로 가능해지지 않을까. 그런데도 굳이 화성으로 가려는 이유는 남극에 있는 빙하가 지구상 바닷물로 이루어진 게 아닌 지구 밖 궁창에 흐르고 있는 쓰디쓴 민물이고, 그 물 안에서 얼음 상태로 잠들어 있는 여러 생명체와 작디 작은 바이러스와 각종 세균들, 남극의 얼음이 녹는다면 인류와 지구상 동식물의 치명적인 존재들이 활개치고 다니게 될까봐 그러기 전에 이 지구 땅을 벗어나려는 건 아닐까? 괴소리 시작해볼게. 대홍수에 사용된 물은 지구를 감싸고 있는 돔 밖에 궁창에서 흘러들어왔고, 더 이상 인류에게 볼 일이 없어진 신의 종족은 댐의 수문을 열어 물을 방류하듯 그렇게 궁창의 물을 지구 내부로 흘러들어오게 하였다. 지구 밖 궁창의 쓰디쓴 물에는 지구상의 생물들에게 엄청나게 치명적인 존재들이 숨어 있었고, 그 물을 마시게 된다면 살아남지 못하거나 또 다른 존재로의 변이를 맞이해 지구상에 없는 새로운 생명체로 변할 수 있는 그런 위험천만한 상태. 그것이 대홍수 사태였고, 그렇게 가축들이 살처분되듯 이 땅의 모든 생물들에게 가혹한 행위를 저질렀던 신의 종족이었으나, 그들 중 지구상의 생물들에게 남다른 애착을 느낀 존재도 있었으니 그녀가 일부 생물체들과 소수의 인간들을 그 물의 멸망 속에서 건져주어 그렇게 지구상의 수많은 동식물과 거의 100억에 육박할 만큼의 인류가 번성할 수 있게 되었지. 인류에게 애착을 느낀 존재는 신의 종족의 수장에게 약속 하나를 하였는데, 지구 행성에 지배하는 종이 어느 정도 과학력을 확보한다면, 지구 행성을 벗어날 능력이 갖춰진다면 지구상의 돔의 존재를 알아차리고 그 물의 장막을 벗어나 다른 행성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을 때 대홍수에 사용되었던 그 많은 물이 얼어붙어 있는 그곳에 남극의 얼음들을 서서히 녹여서 또다시 대홍수 사태에 직면하게끔 그런 약속을 하게 되었어. 사실 인간이란 종족을 모두 멸하려고 했던 이유 중 하나가 만족하지 못하는 끝없는 욕심을 가진 신들이 창조한 실패작 중 하나였기에, 그러나 살아남은 인류는 그렇게 대홍수 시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얼음을 상온에 꺼내놓은 적이 혹시 있는가? 그때 한 번에 녹지 않고 서서히 녹아가다 결국 물의 형태로 바뀌지 않았던가? 그처럼 서서히 남극의 그 궁창에서 흘러들어온 물로 이루어진 그 얼음이 녹고 있는 현상, 1957년에 최초로 우주로 보내기 위해 로켓을 발사한 인류. 물론 여러 실패를 거듭하다가 1969년에 지구에서 쏘아올린 우주선이 달에 도착하는 쾌거를 이루게 되었지. 그것에 도착 후 지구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일도 있었는데, 그렇게 지구를 감싸고 있는 투명한 물의 장막을 통과하여 가까운 달까지 우주 잠수함은 헤엄쳐서 그곳에 도착하였고, 무중력 상태처럼 보이는 이 우주는 사실 궁창, 모든 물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인류의 윗대가리와 신의 종족들은 인간들에게는 성경 속 내용을 인정하지 않았기에 오래전 신들의 올바르지 못한 기록을 따라 우주는 존재하고 모두 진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우주 밖으로 나가면 숨을 쉴 수 없다 라고 묘사되어 있는 오래된 신들의 기록은 이 땅의 생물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궁창의 물로 인해 모두 전멸 또는 일부의 생명체는 변이체로서 다른 형태의 하등동물이 될 것이 자명한 사실이었기에 굳이 현실을 알릴 이유가 없었고, 만약이라도 지구 땅의 중심이 되는 생물체가 진화하여 혹시 모를 고등종족의 도움을 받아 번성하게 될 시 지구 밖의 환경이 진공 상태로 알고 있게 하여 지구 행성을 벗어나는 상황을 최대한 늦추기 위한, 혹시 모를 여러 별들의 피해를 줄 가능성이 높은 이기적인 종족의 출현을 막기 위해 그런 거짓 기록을 남겨놓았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하늘 위에 대기권으로 믿고 있던 그곳에는 투명한 물로 된 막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로 인해 밖에 있는 그 쓰디쓴 궁창 속 물이 지구별 내부로 흘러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
내부에서 빠져나가는 것은 가능하였으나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은 고대 종족의 특별한 기술이 아닌 한 불가한 상황이었고, 신들 중 이 땅의 생명체를 사랑했던 그녀가 신의 종족의 수장에게 약속한 내용으로는 지구상 생명들을 유지시키되 지구를 감싸고 있는 투명한 물의 막을 통과하는 일이 발생된다면 외부에서 침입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그런 거 말고 내부에서 인간들의 기술력만으로 지구별을 벗어나는 상황이 생긴다면 이때부터 대홍수 사태는 서서히 벌어지게끔 그렇게 인류와 지구상의 생물들에게 길다면 긴, 짧다면 짧은 찰나의 시간이 주어진 상태. 1950년대부터 그렇게 우주로 나간다고 로켓을 발사하였는데 이때 투명한 돔의 존재를 알아차리게 되었고 하늘로 올라갈 연료와 그것을 통과하자마자 헤엄쳐 나갈 수 있는 잠수함만 있다면 어디든 움직일 수 있는 상태. 인간들이 알고 있었던 것보다 더 지구 밖의 환경은 다닐만 하였으니 그렇게 지구 행성을 보호하고 있던 투명한 막이 이 잠수함이 빠져나갈 순간 틈이 벌어져 궁창 속에 쓰디쓴 물 일정량이 흘러 들어왔고 그 추운 남극과 다른 따뜻한 기온의 푸른 숲이 보이고 따뜻한 바닷물이 넘치는 그곳에 그 흘러들어온 궁창 속 물과 그 물속에 포함되어 있는 생명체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어. 이 이방인은 궁창 속 물에서 살아가는 존재였기에 본능적으로 궁창의 물을 찾아 남극으로 헤엄쳐 가게 되었지. 이방인의 능력은 지구상의 생물들과 달랐기에 궁창에서 흘러들어온 물을 원 형태로 자신의 신체를 둘러서 그 물 안에서 안전하게 남극의 얼음으로 서서히 다가가게 되었어. 지구상 생명체들에게 큰 위험이 닥친 상황. 첫 번째로는 지구를 감싸고 있는 막을 건드렸기에 남극을 얼리고 있던 특수한 기계가 그 온도를 유지하지 않게끔 장치가 꺼진 것이고, 두 번째로는 궁창 밖 생명체 중 그는 원치 않았으나 그렇게 궁창 속 물과 함께 이 땅에 흘러 들어오게 되었으니 지구 밖에 그 쓰디쓴 물이 필요했던 이방인은 남극의 얼음에 도착하여 구멍을 낸 후 그곳에 들어가 생활하게 되었고, 서서히 그 얼음이 녹고 있는 상황이라 그럭저럭 살만한 그 아닌 이제 그들이 되었다. 얼음 안에 수많은 생물체들이 있었고 이제 막 들어온 이방인의 능력과 과학력으로 인해 잠들어 있던 오래된 생명체들은 서서히 회복하게 되었으니 더더욱 남극의 얼음은 빠른 속도로 녹아가게 되었고, 이 남극의 얼음 속에 생물들이 이 지구 땅을 여기저기 다닐 수 없는 이유는 궁창 속 물에 익숙했기에 그렇게 얼음이 녹아내린 물이 뻗어나간 장소까지만 이동하고 그렇게 자신들의 영역을 넓혀가게 되는데, 남극 조약을 맺은 인간들의 우두머리들은 왜 그렇게 급작스럽게 약속을 하게 되었는지, 남극으로는 민간인들이 함부로 들어갈 수도 없게 되어 있고 그 남극 땅 위로는 비행조차 할 수 없게 만들었는데, 연구하는 소수의 인원만이 그곳에서 연구 활동을, 감시 활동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생태계에 변화를 주어 큰 일이 벌어질까 두려워 밖에서는 침 뱉는 행위까지 제한을 두게 되었다고 하더라. 남극의 탐험은 수없이 이루어졌고 이 위험한 얼음을 녹여 조사하던 중 남극에 건설되어 있는 한 시설의 연구소가 모두 폐쇄되어 그 안에 연구하는 인원이 모두 죽어나갔던 큰 경험을 했기에 그로 인해 혹시 남극의 물이 녹고 있는지, 녹는다면 그 얼음 속 생명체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등등을 기록하는 꼼꼼한 뒷북치는 인류의 아둔함을 보이기까지 했는데, 이때 알게 된 사실은 남극의 거대한 얼음은 급속도로 녹고 있고 그 녹아내린 물속에 지구상 어디에서도 발견하기 힘든 생명체들이 득실거렸으며 이들을 생포하기 위해 잠수함을 투입한 적도 있었으나 속절없이 그 잠수함은 의미 없는 쇳덩이가 되어 그들의 손아귀에 들어가 버렸고 그 잠수함 안에 있던 모든 선원의 생사는 알 길이 없어진 상황. 그들의 존재들에게 자극과 그 얼어있는 얼음에 충격을 주면 더 빠른 속도로 얼음이 녹아내릴까 걱정한 인류의 우두머리들은 남극의 얼음이 녹는 현상과 그 안에 있는 생명체들의 이동 반경만 체크하고 더 이상 그들과 얼음에 자극이 될 만한 이동과 공격을 절대적으로 제한한 상태. 그렇게 우주로 화성으로 가야 한다는 지구 밖 다른 행성 중 가장 적합한 화성으로 이주해야 인류가 온전히 살아남을 수 있다는 주장이 인정되어 그에 맞게끔 기술 개발에 박차를 다했고, 명분은 기후변화, 지구온난화로 인한 남극의 얼음이 녹고 있어 해수면 상승으로 미래에는 인간들의 발가락에 물갈퀴가 생길지 모를 그런 진화까지 일어날 수 있다고, 이 땅은 워터월드가 될 것이라는 인류의 멸망설까지 퍼지게 되었는데, 바다 위에 도시를 건설하자, 깊은 해저에 도시를 건설하자, 화성에 인류를 이주시킬 그 불가능한 짓을, 그 에너지를 쓸 바엔 바닷속에 도시를 만들어라 하는 주장이 상당히 거세게 나오는 상황. 이런 주장을 일삼는 지식인들에게 현재 남극의 얼음 근처에 살아가는 미지의 생물들과 그간 빼앗기고 망가진 잠수함들이 모여진 그곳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바다에서 산다느니 뻘소리 그만하게끔 그렇게 현실을 일깨워주며 지내온 세월이 벌써 한 세대를 지나 두 세대를 거쳐 가고 있으니, 이제는 기후변화로 인해 지구 환경의 오염으로 인해 화성으로 인간들을 옮겨가는 도시를 건설하여 그곳에서 모든 인간들이 살아가게끔 그런 계획은 기종사실화된 것처럼 일반 사람들 또한 받아들이고 있는 게 현실이다. 아, 이야기를 더 이어가던가 매끄럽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생각나는 대로 마구 떠든 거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대홍수 사태 때 그 많은 물은 과연 어디서 생겨난 걸까요? 단순히 비를 내리게 한다고 그렇게까지 모든 땅들을 물에 뒤덮을 정도로 그 많은 양의 물이 생긴다는 게 아무래도 그게 사실 진짜였던 사건이라면 어쩌면 지구 밖 대기권 밖은 궁창으로 이루어져 있고 진공 상태인 우주가 있다는 그곳에는 물로 꽉꽉 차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지구별로 그 물들이 흘러 들어오지 않게끔 지구를 감싸고 있는 돔 또한 존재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그곳에 물이 흘러 들어와 대홍수가 일어난 거 아닌가 하는 상상을 해보게 되었고, 남극의 얼음이 바닷물이 아닌 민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니 그런 의심은 더더욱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게다가 그 거대한 남극의 얼음이 점점 녹아내리고 있다고 하니까 얼음이 녹음으로써 지금껏 인류가 접하지 못했던 무시무시한 질병이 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는 내용 또한 개구리의 이런 상상력을, 아니 상상이 아닐 수 있는 이런 음모론을 떠올리게 했을지 과연 대홍수 사태는 또다시 벌어질까요? 그리고 인류는 왜 굳이 화성으로 못 가서 그렇게 안달일까요? 진짜로 남극의 얼음이 녹으면 그냥 해수면만 높아지는 게 아니라 지구상 존재하지 않았던 여러 생명체가 이 생태계와 인간들에게 엄청난 위협으로 다가오는 그날이 올까요? 오신님의 의견이나 상상하게 궁금해요. 댓글에 남겨주신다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구리의 세 손가락 TV였고요. 부디 대홍수 시대, 이 진행 중인 이 시대에 두 번째 노아의 방주의 선택을 받으시길 바라며 감사합니다.